아니 이걸 어제 말했는데 어제 말한 게 이렇게 <laughs> 카린이랑 친해지기 위해서 노래 불렀어요. <laughs> 영주님. 야 어떻게 어허 어허.
어머? 뭐야?
아니 어제 말한 거 클립이 바로 따졌어? Oh my god씨.
이거 진짜야?
또 그렇게 나 영듀님이랑 개인적으로 친해지고 싶었어. 예뻐서.
뭐야?
<laughs> 아 그래서 어제 방송 중에 갑자기 팔로우 알림이 뜬 거야. 그래서 나도 맛 팔로우 했어. <laughs> 아 영듀님 롤체하는 걸 한 번씩 봐가지고.
네?
<clears throat>
진짜예요?
좀 부끄럽네. 나 이렇게 막 클립 가는 게 너무 부끄럽네. 미치겠네. <laughs> 이건 뭐야? 카서스 왕구이? 또 시작이네? 나 나간다? 아, 왜?
나 그녀와 친해지기 위해서 이 노래를 부릅니다.
이게 뭐야? <laughs>
<clears throat>
채팅창이 왜 이래?
Dearest darling, my universe, 날 데려가 줄래? 나의 이 가난한 상상력으로 떠올릴 수 없는 곳으로.
아 노래 잘 부르셔. 근데 에코가 없어서 그래.
오케이. 저기 멀리 from Earth to Mars 꼭 같이 가줄래? 그곳이 어디든 오랜 외로움 그 반대말을 찾았어.
아 너무 너무 감사하다. <laughs>
어떤 실수로 <clears throat> 이토록 우리는 함께일까?
아이고.
나와 저 끝까지 가줘 my lover. 나쁜 결말일까? 길 잃은 우리 둘 부서지도록 나를 꼭 안아. 야, 이거 음 낮추는 거 없어요?
아 진짜 너무 이게 에코 같은 게 있고, 아 이게 장난으로 부르신 거야. 장난으로. 뭔가 제대로 진짜 에코 같은 거랑 이제 제대로 부르면은 또 다를 것 같아요. <laughs> 이게 진심 <laughs> 뻔띠가 아니라서 그래. 진심으로 하면 뭔가 다를 것 같아요. 더 <laughs> 말을 하지 말까? <laughs> 사랑 사랑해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.